오늘의 말씀과 기도. 잠언 이십팔 장 십이 절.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아멘. 주여, 악인들은 숨고 의인들은 일어나는 세상이 되게 하소서. 의인이 권세를 잡으면 나라가 흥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나라가 망하니 악인들은 반드시 패망하게 하시고 의인들은 반드시 흥왕하게 하소서. 악인은 피 흘리기를 좋아하니 열을 굶은 사자처럼 닥치는 대로 사람을 잡아먹으므로 악인의 발톱을 무디게 하시고 피 묻은 이빨을 부러뜨리소서. 주여, 악인의 길은 가시울타리로 막으시고 큰 바위로 막으시며 구불구불하게 하시되 의인의 길은 곧고 평탄하게 하소서. 악인의 날들은 캄캄한 어둠으로 덮으시고 의인의 날들은 정오의 해처럼 빛나게 하소서. 하나님은 의인을 기뻐하시니 의인들의 발걸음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천군으로 보호하여 주소서. 의인들이 득의하고 의인들에게 영화를 주시어 세상이 평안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